절의 말씀을 통해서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은 우리 교회 창립 사십사 주년을 맞이하는 아주 뜻깊은 날입니다. 별 의미 없이 지나갈 수도 있겠지만 어, 의미를 되새기면서 마음의 새로운 각오와 다짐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한다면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줄 분명히 믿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전하면서 지난주의 말씀, 특별히 지난주 오후 찬양 예배 때의 말씀을 잠깐 뒤짚어 보려고 합니다. 아브라함이 어, 아비멜렉과 어, 어떤 관계 속에 있지요. 다시 말해서 어, 브엘세바로 내려갔을 때, 그라랑 브엘세바로 내려갔을 때에 거기서 자기 아내 사라를 누이라고 속였고, 어, 그러한 관계 속에 하나님이 개입하셔서 그래서 어떻게 문제가 잘 해결되게 되었습니다. 그로부터 상당히 시간이 지나서 이 그라랑 아비멜렉과 또 만나게 됩니다. 또 만나게 되었을 때 화친을 맺지요. 우리 서로 싸우지 말고 친하게 잘 지내자, 협조하며 잘 지내자. 이렇게 화친을 맺고 아브라함이 두 가지 일을 했습니다. 하나는 에셀나무를 심었고 또 하나는 엘올람이라고 하는 영원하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다, 예배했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자, 여기서 제가 다시 한번 이야기하려고 하는 내용이 여기에 에셀나무를 심었다. 에셀나무는 근동지방, 더운 지방에 나는 나무입니다. 그늘을 제공하는 그런 아주 고마운 나무이지요. 안식, 평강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지난주에 우리도 에셀나무를 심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디에다 에셀나무를 심어야 되느냐? 무슨 에셀나무를 심어야 되느냐? 가정에 에셀나무를 심자. 자, 가정에 안식과 평안이 있는 가정이 있어요. 근데 어떤 가정은요, 안식과 평안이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남편이 때로는 아내가 때로는 아이들이 집에 가기 들어가기 싫어해요. 왜? 집에 들어가면 짜증나고, 집에 들어가면 또 싸울 거고, 집에 들어가면 아주 그냥 신경 쓸 일 많고, 집에 들어가기를 꺼려한다고 한다면 그 가정은 에셀, 평강, 안식이 없는 가정입니다. 그래서 가정을 잘 평강 있고 안식 있는 가정으로 우리가 꾸며 나아가야 된다. 자, 그 다음에 교회를 얘기를 했습니다.
교회에 에셀나무를 심자. 교회가 오면 평화로운 교회, 안식 있는 교회, 기쁨이 있는 교회, 소망이 있는 교회 만들어 가야 됩니다. 아유, 하나님이 알아서 키우면 되지. 아니요, 우리도 함께 힘을 합쳐서 이 에셀나무를 이 교회에 심어야 됩니다. 좋은 풍토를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사물놀이 하는 곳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저기서부터 쿵짝쿵짝쿵짝쿵짝 사물놀이를 해요. 그러면요, 귀가 벌써 쫑깃해져요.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그건 목사 장로 필요 없어요. 나도 모르게 들썩들썩하고 괜히 우리나라 그 가락이 얼마나 좋은지요. 괜히 들썩들썩거리고요. 한번 가보고 싶고요. 한번 가면 아마 체면 많이 따지면 모르겠지만 체면 별로 안 따지면 춤도 막 추실 거예요. 왜요? 아, 사람을 그렇게 기분 좋게 만들어요. 그 사물놀이가. 우리 교회가 그 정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물론 사물놀이를 듣고 많은 사람들이 귀가 쫑깃하고 거기는 가보겠지만 교회라고 하는 특수성상 많은 사람들이 그 정도로 귀를 쫑긋하고 많이 몰려들지는 않을 거예요. 그러나 그 정도와 같아야 된다는 거죠. 비유적으로. 교회가 가보고 싶은 곳. 저기는 왜 이렇게 즐거움이 있어? 저기는 왜 이렇게 기쁨이 있어? 저기는 왜 이렇게 만족이 있어? 뭔가 평강이 있어? 나도 가보고 싶어. 교회에 에셀나무 심어야 됩니다. 그래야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는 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십여 년 전의 통계이지만 크리스천 월드가 조사를 한 겁니다. 세계 십 대 교회 안에 한국 교회가 반을 차지합니다. 오십 대 교회 안에도 반을 차지합니다. 백 대 교회 안에도 한국 교회가 반을 차지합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한국 교회 중에 그러한 교회들이 상당히 이십여 년 전에도 대단히 많았다는 거예요. 지금은 어떨까요? 대형 교회들이 더 늘어나, 더 늘어난 것 같아요. 지금 아마 통계적으로 제가 조사를 안 해왔습니다만은 지금의 통계로 바라보면 아마 세계 십 대 내지는 세계 오십 대, 백 대 교회 안에 이십여 년 전보다 더 많은 숫자가 들어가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교회가 이렇게 많아지고 교회가 이렇게 대형화되어지는 모습 속에 교회가 바른 모습을 세상 사람들에게 주고 있느냐? 다시 말해서 에셀나무와 같이 세상 사람들에게 안식과 평강과 기쁨과 만족과 소망을 주는 교회이느냐? 그렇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점점 많이 늘어나고 대형 교회와 돼가고 있지만, 물론 요즘 추세는 점점 줄어드는 추세지만 그래도 여전히 세계적으로 따지면 상당히 영향력 있는 그런 모습이 우리나라의 기독교입니다. 근데 어떻습니까? 많은 교인들이, 많은 교회들이 세상의 법에 오르내리고 입방아에 오르내리고 뉴스에 오르내리고 실질적으로 법원에도 상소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교회의 모양은 있지만 교회가 감당해야 될 많은 일들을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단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웨슬리가 설교하던 지역에는 그 설교하는 그 시간 그 날에는 술집이 장사가 안 됐대요. 칼빈이 목회를 하던 제네바 지역에서는 아, 아예 퇴폐가 법으로 금지된 그런 일도 있었답니다. 그럼 복음이 들어가는 곳에, 교회가 있는 곳에 사회가 변화되는 역사가 있어야 돼요. 이게 물론 보이는 상, 보이는 모습입니다만은 그래도 의미적으로도 아마 이런 의미가 맞을 것 같아요. 도예지 교회를 보면은요. 예를 들자면 일 층은 술집, 이 층은 교회, 삼 층은 여관, 사 층은 뭐 퇴폐업소 같이 공존해 있어요. 물론 한 건물에 이 건물 저 건물, 건물주가 뭐 세를 주기 나름이니까 상관이 없겠지만 아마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어떤 본질적인 모습에서의 교회를 생각할 때 이 모습이 그냥 겉으로 보이는 모습이 아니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제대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이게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교회인지 술을 파는 술집인지 웃음을 파는 웃음집인지 잠을 자러 오는 잠집인지 음식을 먹으러 오는 음식집인지 교회의 본질적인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모습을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들 바라볼 수 있어야 될 줄 주님을 믿습니다. 자, 히브리서는 이미 이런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교회답지 못하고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는 부분들을 히브리서는 암시적으로 많은 것들을 내포하면서 우리에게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성전을 아주 귀하게 여겼습니다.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웅장하게 짓지요. 근데 중요한 것은 왜 하나님이 성전을 주셨는지, 그 성전을 통해서 이루어져야 될 본질적인 일들이 무엇인지 여기에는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히브리서 기자가 그것에 대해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는 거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본질을 한번 찾아보려고 합니다. 물론 많은 부분을 찾지는 못할 거예요. 그러나 히브리서에 나타난, 구 장에 나타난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우리가 교회 창립 사십사 주년이잖아요. 왜 하나님이 교회를 허락해 주셨는지, 우리 외산교회를 허락해 주셨는지, 외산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무엇을 이루려고 하시는지 이 본질을 찾는, 본질을 생각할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우리는 성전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 먼저 손으로 지은 것, 손으로 짓지 않은 것에 대한 개념을 좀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여기 보세요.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여러분, 이 세상에는 손으로 지은 것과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손으로 지은 것에 대해서 관심을 빼앗기지 말아야 됩니다. 손으로 지은 것에 관심을 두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야 된다는 거예요. 일 절부터 오 절의 말씀은 성전의 모양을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들어가는 성소부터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까지의 이야기를 일 절부터 오 절까지 하시는 말씀을 보게 되지요. 특별히 저 안쪽에 일 년에 한 번씩 대제사장이 들어가는 지성소에 대해서는 낱낱이 이야기할 수 없다, 이렇게 오 절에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신비로운 곳이거든요. 신비로운 곳이기 때문에 그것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모양인지 자세하게 이야기해 줄 수 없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런 표현들을 우리가 종합해 보면은 성소와 지성소는 아무튼 귀하게 지어졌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귀하게 여겼다. 그리고 성소를 짓는, 성전을 짓는 모습을 가만히 보세요. 이후에 변형된 어떤 성전을 짓는 그런 모습에도 나타납니다만은 대부분 성전을 지을 때는요, 다는 아니지만 많은 경우 금으로 다 치장을 했어요. 금으로 다 치장을 했어요. 그만큼 하나님의 명령에 의해서 지어진 성전은, 성막은 대단히 귀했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손으로 지어진 이 건물, 귀한 것이에요. 여기에는 변함이 없어요. 자, 그런데 영원할 수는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영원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작년, 재작년에 리모델링을 했습니다마는 리모델링 하기 전에 성전, 이 모습은 아마 수십 년 지났습니다. 그때는 야, 참 좋게 지었다. 아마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이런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세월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세월이 지나다 보니까 좋다라고 얘기했던 그것들이 삭아지기 시작하고 썩어지기 시작하고 낡아지기 시작을 하고 부식되기 시작을 하고 안전에 문제까지 생기게 되고 이렇게 됩니다. 이처럼 손으로 지은 것은 완벽하지 않다는 거예요.
성전마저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성전이 귀한 것은 사실이지만, 손으로 지은 성전이 귀한 것은 사실이지만 그게 온전한 것이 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게 전부가 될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해하고 잘 들으셔야 돼요. 야, 하나님이 피값으로 세우신 이 성전, 손으로 지은 이 성전, 에이, 그게, 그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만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더 큰 교회의 본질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냥 건물로서 교회만 귀하다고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져야 되는가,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영광을 받으셔야 되는가, 이 부분이 더 귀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착각하지 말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성전 귀한 겁니다. 성전에 있는 성물 하나하나 다 귀한 거예요. 귀하게 여기셔야 되고요. 잘 아끼셔야 되고요. 때로는 여러분들 마음에 작정하시면 내가 이 성물을 하겠습니다 하고 성, 성전을 아름답게 이쁘게 꾸미시는 것에도 여러분 마음을 쏟으셔야 됩니다. 그런데 아무튼 이 세상 살아가면서 손으로 지은 것에 우리의 마음을 다 빼앗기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손으로 지은 것, 여러분 교회의 크기를 자랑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교회의 크기를 자랑하는 사람들 많아요. 요즘엔 교회가 다 갖춰야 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도요, 교회 같은 경우는 주차장 없으면 안 가려고 하고요. 좋은 카페 시설이 없으면 안 가려고 하고요. 아이들 맡길 수 있는 놀이방 같이 꾸며져 있는데 없으면 안 가려고 하고요. 그래서 우리 교회는 그런 거 다 갖췄다고 외형적인 교회를 자랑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중요하지만 지어진 건물 이거 중요하지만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의 본질이 되고 전부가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손으로 짓지, 지은 것에 대해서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그럼 성전에 대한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더 중요한 요소가 있어요. 이 사회에 있는 제도나 관습, 무형이지만 엄연히 존재하는 것들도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 아니라 세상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져 간 것입니다. 이것에 여러분들 마음을 쏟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또 이해하고 제 어떤 제 신학적인 모습이고 신앙적인 모습입니다. 이해하고 들으시길 바랍니다. 저는요, 저쪽 교단에서 있을 때도 그렇고 지금 우리 교단에서도 십한 삼 년 정도 있었습니다만은 거의 반반인 것 같아요. 저쪽 웨슬리 교단 쪽에서 한 십삼여 년 있었었고요. 우리 교단에서 지금 한 십삼 년 정도 있고요. 반반 된 것 같아요.
저쪽 교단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우리 교단에 있을 때도 마찬가지고 저는 이 노예 자리 같은 거 이렇게 참 즐거워하지 않습니다. 물론 그렇다 무시하진 않아요. 가야 되죠. 참석해서 자리를 빛내야 되고 내가 있어야 될 자리니까 가야 됩니다. 그리고 저는요, 저쪽 교단에 있을 때나 지금 우리 교단에 있을 때나 헌법에 대해서 크게 무게를 잘 안 두어요. 저는. 이해하고 들으시라고 했어요. 왜냐하면요, 우리 교단도 그렇고 저쪽 교단도 그렇고 헌법은요, 물론 말씀의 토대를 두고 한 것이지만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사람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부분 하나님의 뜻을 품고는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의 뜻을 품기보다는 제도적으로 단체니까 집단이니까 요렇게 만들어가야 되지 않겠냐, 요런 모습이어야 되지 않겠느냐, 인간이 그리는 그리는 어떤 모습이 있어요. 이 모습을 그리고 그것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하나의 제도로 하나의 법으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저는 그래서 죄송하지만 그런 헌법에 대해서 엄청나게 중요하게 여기지 않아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은혜다. 하나님의 말씀이다.
아멘.
하나님의 은혜로 어떻게 흘러가는 것이 좋은 것인가, 더 귀한 것인가, 이것에 대해서 더 많이 생각을 하죠. 그러니까 무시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자, 인간이 만든 제도, 인간이 만든 법, 관습, 이런 모든 것들도요, 손으로 지은 거예요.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인간의 손으로 지은 것들은 다 소용이 다하는 날이 반드시 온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전이든 교회이든 제도나 법이든 그리고 어떤 사상이든 이것이 인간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고 한다면 영원한 것은 없어요. 지금 요번에 우리 교단에서도 이게 그 인터넷으로 홈페이지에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바뀐 개정의 헌법책이 나왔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입하시라고 나왔다는 광고를 하더라고요. 온전한 게 아니라는 거를 지금 또 증명하는 거예요. 인간이 만든 제도나 관습이나 법이나 모든 것들은요, 세월이 지나면 또 바뀌어요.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또 바뀌고. 바뀌는 것들은 영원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으로 지은 모든 것들은 영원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거기에 마음을 빼앗기지 말아라. 자, 그러면 우리가 마음을 두어야 되고 중심을 두어야 될 것은 반대적인 개념이죠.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이 세상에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자, 한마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은요, 진정한 성전이신 예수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진정한 성전은요, 예수님이에요.
아멘.
진정한 성전은 교회도 아니고요, 십자가도 아니고요, 뭐 이 성물도 아니고요. 진정한 교회는요, 바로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님이셔야 돼요.
아멘.
그분만이 손으로 짓지 아니한 스스로 계신 자, 자존자, 지존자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스스로 계신 분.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창조된 거예요. 만들어진 거예요. 여기에 마음을 쏟지 말고 우리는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 마음을 쏟아야 된다.
아멘.
그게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실질적으로 예수님은 이 땅에 계셨을 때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라고 말씀을 하시지. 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상징적으로 얘기하는 거잖아요. 손으로 지은 건물을 무너뜨리면, 그 성전을 무너뜨리면 내가 뚝딱 하고 다시 벽돌 쌓아서 다시 삼 일 만에 세운다, 그런 의미가 아니잖아요. 진정한 성전인 나를 한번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여봐라. 내가 죽나? 삼 일 만에 다시 일으켜 세우리라. 다시 부활하리라. 그 얘기거든요. 세상의 성전은 때가 되면 우리 스스로라도 때려 부셔야 돼요. 그죠? 안전에 문제가 생기고 다음에 건축하려고 하면 그것 우리 손으로 때려 부셔야 되는 거예요. 저절로 부셔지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손으로도 부셔야 되는 게 만들어진 손으로 지은 성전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손으로 짓지 않은 성전이에요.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스스로 계신 분입니다. 스스로 계신 유일하신 분이죠. 세상의 그 어떤 종교, 이단 집단들 다 만들어진 거예요. 손으로 지은 거예요. 그러나 오직 하나님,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스스로 계신 분이에요. 태초부터 영원전부터 이미 영원까지 계속 존재하실 분입니다. 우리가 아니다 아니다 이야기해도 나중에 아이 무슨 하나님이 살아계셔, 무슨 주님이 살아계셔, 말도 안 되는 소리, 천국과 지옥이 어딨어, 말도 안 되는 소리, 나중에 슬피 울며 이를 갈음이 있을 겁니다. 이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왜요? 그분은 스스로 계신 분이기 때문에. 히브리서의 주제를 이야기하면요, 첫째도 예수 그리스도, 둘째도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히브리서가 강조하는 것은 오직 예수님입니다.
아멘.
그냥 교회가 그래야 돼요. 그 어떤 것을 자랑하고 그 어떤 것에 관심을 빼앗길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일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돼요.
아멘.
이게 진정한 교회의 모습입니다. 자, 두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과 손으로 지은 것. 이 이야기, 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두 가지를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첨부해야 됩니다.
고린도전서 육 장 십구 절 이십 절에 보니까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중요한 것은요, 우리 몸이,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성전이라는 거죠.
아멘.
그래서 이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된다. 그러니까 진정한 성자는요, 구원받은 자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진정한 교회예요. 여러분들 자신을 통해서, 우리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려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려드릴 것인가? 앞에 두 가지를 다시 끄집어내야 돼요. 지, 손으로 지은 것에 마음을 쏟으면 하나님 영광 안 받으세요. 손으로 짓지 아니한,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 마음을 두고 초점을 두고 그분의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내 몸이니 내 마음대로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버려야 돼요. 지으신 이의 뜻을 쫓아가야 됩니다.
아멘.
그 뜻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몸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요한복음 십삼 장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나옵니다. 가룟 유다가 나오고 최후의 만찬을 베풀면서 예수님이 너희 중에 누군가 나를 팔 것이다. 은 삼십에 팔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도대체 누굽니까? 누굽니까? 그랬더니 예수님이 직접적이지 않은데 거의 직접적으로 말씀하시죠. 내가 빵에 포도주를 묻혀서 주는 이가 그 사람이다. 그래놓고 그 말씀을 바로 하신 다음에 예수님이 빵에다가 어, 포도주를 묻혀가지고 가룟 유다에게 줍니다. 바로 너다라고 하는 이야기가 똑같잖아요. 간접적이지만 거의 직접적인 이야기. 그러면서 예수님이 그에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하던 일을 속히 하라. 네가 하려고 하는 일 속히 해라. 나 팔려고 했잖아. 빨리 나가. 나가서 빨리 팔아먹어. 이 얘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영적으로 우리에게 네 하던 일을 속히 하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근데 거기에 대한 결과는 달라져요. 만약에 말씀은 요한복음 십이 장 가룟 유다에 대한 이야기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두 가지 태도를 말씀, 가지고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네 하던 일을 속히 하라.
손으로 지은 것에 마음을 뺏겨서 그곳에 열정을 품고 살아가는 삶을 결정하고 거기에 살면 거기엔 만족이 없어요. 왜? 그건 영원히 영원한 것이 아니라 썩어질 거고 삭아질 거고 넘어질 거고 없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것과 동시에 우리의 기쁨과 만족과 소망은 깨끗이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오히려 절망과 낙심만 있는 거예요. 그런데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그분께 영광 돌리는 일들을 속히 하면 거기에는 하나님의 큰 은혜와 복이 함께하고 영원한 생명의 복이 함께하는 줄 기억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하던 일을 속히 하라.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 예수님을 버리고 나가버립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돈과 바꿔버립니다. 돈이 최고라는 거죠. 돈은 뭐예요? 한마디로 손으로 지은 겁니다. 세상에 없어질 썩어질 것들입니다. 그것과 손으로 짓지 아니한 예수님과 맞바꿔버립니다. 그러면 그런 인생이 어떻게 되었느냐? 행복하냐? 만족함이 있었느냐? 소망이 있었느냐? 아니에요. 우리가 잘 알잖아요. 베드로는 아, 가룟 유다는 그것으로 그의 인생이 끝났고 그의 영혼도 천국에 갔겠습니까? 지옥에 갔겠습니까? 뻔한 거지. 그것으로 영육간의 모든 삶이 불행으로 마감되는 모습을 바라보게 돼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속히 해야 될 일들이 무엇입니까? 손으로 지은 것에 여러분들 마음을 빼앗기지 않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세상의 모든 것들을 손으로 지은 것을 생각하면서 상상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은요, 오히려 만족이 없는 삶이 돼요. 내가 원하는 환경, 내가 원하는 삶, 이것을 쫓아가서 살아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중요한 게 있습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삶이 내가 감당해야 될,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야 될 일입니다. 거기에 기쁨이 있고 거기에 만족이 있고 거기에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때요? 손으로 짓지 아니한 주님께서 허락하신 많은 환경조차도 싫다고 내가 원하고 내가 상상하는 이런 세상, 이런 환경, 이런 것들을 나는 원한다고 그걸 쫓아가면서 살아가고 있어요. 만족 없습니다. 기쁨 없습니다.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지 아니합니다. 손으로 짓지 아니한 성전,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아멘.
우리 교회 안에 예수님의 의와 뜻이 살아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님의 의와 뜻이 살아나면 곧 그것이 에셀나무를 심어놓은 것과 똑같아요. 많은 사람들이 이곳에서 자기의 영혼과 자기의 육체까지도 맡기고 안식을 얻는 그러한 곳이 될 겁니다.
아멘.
그럴 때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교회 안에 손으로 지은 건물은 깨끗하고 괜찮고 좋고 하지만 진정한 에셀나무가 심어지지 않아서 손으로 짓지 아니하는 주님이 살아계셔서 영광을 받으시고 역사하시는 곳이 아니어서 그냥 건물로서만 교회, 교회인가 보다, 십자가 있으니까 세상 사람은 교회인가 보다 그러면서 아무 영향력을 끼치지 못하는 교회가 아니라 짓지 아니하신 온전한 성전인 주님이 이곳에 오셔서 주인 노릇하시고 그분의 뜻을 받들어서 손으로 지은 것에 마음을 빼앗기신 것이 아니라 그분의 손으로 짓지 아니한 그분의 말씀과 뜻을 쫓아서 살아갈 때 오히려 더 기쁨이 있고 만족이 있고 행복이 있고 소망이 넘치는 삶을 살아갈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저기 교회는 저 교인들은 소망이 있고 기쁨이 있고 안식이 있고 평강이 있고 왜 그럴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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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래서 발걸음이 저절로 꽹과리 소리 듣고 저쪽으로 가는 것처럼 우리 교회에 진정한 교회의 모습이 살아있어서 많은 영혼들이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그 짐을 맡기기 위해서 안식을 얻기 위해서 올 수 있는 진정한 교회, 그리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그런 교회, 그런 성도님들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 교회가 하나님